강서구입니다. 첫째, 김포공항의 주민친화형 복합개발사업과 고도제한 완화를 적극 추진하겠습니다. 유에이를 연계한 혁신산업 클러스터와 복합 환승시설을 구축하겠습니다. 둘째, 강서 균형 발전을 위해 원도심 Triangle 생활 SOC 프로젝트를 지원하겠습니다. 마곡 유보지에 주민 친화 공간을 조성하고 강서 구민회관 리모델링 등 생활 밀착형 주민 편의시설 확충을 지원하겠습니다. 셋째, 서울 균형 발전의 핵심인 강북 횡단선을 적극 추진하겠습니다. 목동역, 목동 사거리 인근 등촌 이동 주민센터 그리고 등촌역으로 이어지는 횡단선을 추진하겠습니다. 넷째, 현 강서구청 부지에 공공복합문화시설 건립을 지원하겠습니다. 다섯째, 서울시립도서관 강서분관의 조기 완공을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여섯째, 마곡 리서치타운 프로젝트 조성을 지원하겠습니다. 미래산업기술의 공동연구개발, 산학연 협력 모델 구축, 그리고 에이아이 등 현장 맞춤형 인재 양성을 적극 지원하겠습니다.